안녕하세요. 오늘은 MBTI 퇴사 유형과 사이드 잡 추천 시리즈 ENTJ 편입니다. ENTJ는 흔히 천생 리더, 전략가, 실행력의 아이콘이라고 불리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치밀한 ENTJ도 결국 퇴사의 문을 두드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ENTJ가 회사를 떠나는 이유는 주로 비전과 시스템 때문입니다. 비효율에 대한 분노, 느린 의사결정, 불필요한 절차의 지침, 비전 부재, 회사가 미래지향적이지 않을 때, 리더십 충돌, 자신보다 역량 부족한 상사의 지시를 따라야 할 때, ENTJ는 결국 내가 리더가 되면 더 잘할 수 있다는 생각에 퇴사를 결심합니다. 퇴사 후 흔한 고민 패턴. 퇴사 후 ENTJ는 이렇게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내가 너무 성급했던 건 아닐까? 시스템을 무너뜨리기보다 바꿨어야 했나? 그러나 곧 깨닫습니다. 나는 시스템 안에 갇히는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걸요. ENTJ에게 어울리는 사이드 잡. ENTJ의 강점은 전략 리더십성과 창출입니다. 이걸 살리려면 큰 그림을 그리고 성과를 끌어내는 일이 좋습니다. 스타트업 창업 기획 실행 성장 ENTJ의 DNA에 딱 맞음. 비즈니스 컨설팅 기업의 구조를 개선하고 성과를 만들어내는 역할. 투자 재테크 분야 분석과 실행력으로 빠르게 결과를 보는 일. 자격증 교육 사업 지식을 구조화해 교육 강의 콘텐츠로 확장. 브랜딩 마케팅 제품과 서비스를 시장에서 성공시키는 전략 설계. 즉 ENTJ는 판을 키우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이드 잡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현실적인 조언. 하지만 ENTJ에게도 위험은 있습니다. 지나친 성과 집착 번아웃, 지나친 리더십 주변 사람과 마찰, 빠른 결단 장기적 관계 소홀. 따라서 ENTJ는 사이드 잡에서도 함께 가는 동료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리더십은 탁월하지만 함께할 사람들이 지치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야 오래갑니다. 정리하자면 ENTJ는 비효율적이고 비전 없는 환경에서 퇴사를 결심합니다. 그러나 퇴사 후에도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고 판을 키우는 사이드 잡에서 최고의 성과를 내죠. 오늘은 ENTJ 유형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MBTI 퇴사 유형으로 찾아오겠습니다.